네, 저희 이제 여름 캠프 하면 또 물놀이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근데 이 캠프 때 물놀이가 조금 아쉬웠죠.
네, 원래는 저희가 친구들이 수영장에서 노는 거를 굉장히 좋아한다고 생각을 하는데, 이번 캠프장에서는 수영장이 없었고, 계곡이 있었어요. 계곡에 물이 많이 불어나길 기대했는데, 너무너무 아쉬워가지고 물이 많이 없었어요.
그래서 저희가 약간 미끄러지고 이런 게 무서웠어요. 맞으면은 이야, 큰일 나잖아요.
원래 즐겁게 물놀이를 해야 되는데 친구들이 조금만 장난치려고 하면 막, 아, 하지 마! 막 이렇게 해가지고 좀 미안하면서도 아쉬웠던 기억이 나요.
그리고 또 이때 물에 가면은 교사가 물에 들어가 있는 사람이 저밖에 없어요. 그러니까 물놀이 할 사람 했는데 다들 이제 거의 반쯤 가신 거예요. 그래서 다들 강당에 이렇게,
바쁘거나 힘들거나.
네, 강당이 바쁜 사람도 있고 강당에서 힘들어서 이제 물놀이를 차마 못 하신 분들도 있는데, 저는 이제 당시 이제 20살에 혈기왕성한 패기로 이제 물에 들어갔는데 재미있었어요. 재미있었는데 다만 저도 역시 물이 낮아서 아쉬웠고 아이들도 그것 때문에 조금 약간 신나는 게 반감된 게 없지 않아 있더라고요. 그리고 지금 저희가 <laughs> 되게 재밌는 영상을 하나 보고 있는데
수십 번의 그물을 던지고 겨우 한 마리 건졌습니다. 지금은 건기라 수확이 좋지 않습니다.
이 모자가 재우가 가져온 거였나?
모자가 누가 갖고 왔는지 모르겠는데
재우. 지수? 지수인가?
모르겠어요.
모르겠어요. 하여튼 네.
근데 아무튼 저 당시에는 이건 은중이 거였어요. <laughs> 이거는 이때 또 그물은 어디, 그물이 저
그물이 그냥 캠프장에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
있었나? 아무튼 잘 기억은 안 나는데 어디서 그물이랑 모자를 구해와서 이게 약간 완전 베트남 스타일이잖아요. 물고기를 이렇게 잡듯이 이러고 있는데 너무 그 모습이 재밌어서 막 저희가 인터뷰하고 막 이랬던 기억이 나요. 근데 또 굉장히 유쾌한 친구여서 잘 받아줬던 기억이 나요.
네, 베트남 말은 아니지만 알 수 없는 말을 하면서 네, 재밌게 받아줬던 기억이 납니다.